올해 들어 벌써 다섯 번째입니다. 북한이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쯤에 동해상으로 순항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습니다. 그야말로 작정하고 날리고 있는 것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 별말 하지 않고 있죠. 지난 오 년간 또 그 이전 소위 진보 좌파 정권 동안 북한의 사악한 행태에 대해서 방관하고 침묵하고 심지어 옹호해온 결과입니다. 제가 예를 몇 가지 들어보면은요. 이천십칠 년 유월 문재인 대통령이 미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로 bluffing을 치고 있지만 이라고 말합니다. bluffing을 치고 있다. 그 뻥카를 친다는 얘기입니다. 북핵과 미사일이 협상용 뻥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석 달 뒤에 북한은 육 차 핵실험을 강행했습니다. 그리고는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장착한 수소탄 시험 완전 성공이라고 발표를 했죠. 그의 말에는 미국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아이씨비엠을 쏘고는 국가 핵무력 완성을 선언했습니다. 뻥이 아니고요. 북한이 곧바로 패를 깐 겁니다. 실제로 당신들을 공격할 수 있는 패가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죠. 그런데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이후에 아주 희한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김정은을 만나고 온 문재인 정권의 특사단은 김정은의 비핵화 의지가 확실하다고 했죠. 미국의 보증까지 섰습니다. 미북쇼, 남북쇼를 연출했습니다. 그 쇼와 함께 김정은에 대한 칭송까지 쏟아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부터 솔직 담백하다느니 예의 바른 모습이라느니라고 표현을 했죠. 대통령의 참모들, 핵을 포기하면서까지 경제발전을 추진하는 김정은의 결단 운운하거나 친근하고 열려있다 운운했습니다. 큰 기업의 이 세, 삼 세 경영자 중에 김정은만한 사람이 있느냐고 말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북한의 경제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기업을 이렇게 경영했다면 지금쯤 망해버렸겠죠. 그런데 큰 기업의 이, 삼 세 경영자보다 더 낫다는 식으로 얘기한 겁니다. 전라북도 선관위는 공식 블로그에 북한은 민주주의 국가라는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 근거로 국회의원 역할을 하는 최고인민회의 대의원들은 모두 주민들이 직접 뽑는다. 놀랍게도 세 개씩이나 되는 정당이 합법적 승인을 받아 활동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참 경악을 금할 수 없는 표현들인데요. 북한에서 선거라는 것은 백 퍼센트 투표, 백 퍼센트 찬성이 나오는 이벤트에 불과하죠. 노동당 외의 정당은 간판만 걸어두고 있는 위성정당, 가사정당입니다. 이걸 뻔히 알면서도 북한을 다당제 민주주의 국가인 것처럼 설명해 놓은 겁니다. 문재인 정권의 국방장관 출신은 김정은이 자유민주주의 사상에 접근한 상태라고도 했습니다. 공호부를 고사총으로 총살하고 외국 공항에서는 이복형을 최악의 화학무기로 암살한 걸 알면서도 자유민주주의 운운한 겁니다.
김정은의 서해 공무원 사살 소각 사건 때는 어땠습니까? 북한 만행 이 주일 전에 문재인 대통령 김정은에게 친서를 보냈죠. 김정은 국무위원장님의 생명 존중 의지에 경의를 표한다고 했습니다. 생명 존중. 아마 김정은도 놀랐을 것 같아요. 나는 생명 존중하지 않는데, 나는 사람을 벌레처럼 여기는 독재자인데, 그런데 남쪽의 대통령이라는 자는 생명 존중이라는 표현을 쓴 겁니다. 친서를 주고받는 채널이 있는데도 실종 공무원을 구해달라는 연락은 하지 않았죠. 국민이 살해한 다음 날에 헤드셋을 쓰고 공연을 관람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은이 미안하다는 얘기를 하기도 했어요. 그런 소식이 들리자 유시민 전 장관은 계몽군주 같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유럽의 계몽군주는요, 고문을 금지하고 살육을 금지하고 사회개혁과 정치경제 근대화를 추진했던 사람들입니다. 김정은이 이것 중에 한 가지라도 한 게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도 계몽군주라니요. 김대중 전 대통령은 이천 년 초 김정일에 대해서 판단력과 식견을 갖추고라고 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이천칠 년 평양 만수대 의사당 방명록에 인민의 행복이 나오는 인민주권의 전당이라고 썼죠. 김정일이 어떤 사람입니까? 구십 년대 중후반 식량 배급을 중단시켜서 삼백만 대량 아사를 일으킨 주범이죠. 정치범 수용소에서 수많은 지하 기독교인들을 포함해서 북한의 주민들이 살육하고 학살했던 자입니다. 그런 자에 대해서 판단력과 식견을 갖추고 있다라니요. 인민의 행복이 나오는 인민주권의 전당이라니요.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 판문점 회담 직후에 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이제 세상에서 둘도 없는 좋은 길동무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김정은이 갈 길은 뻔한데 거기에 길동무가 되었다니. 어쨌든 이 세상 선과 악이 뒤죽박죽이 되어 있지만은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일가는 절대 악이라고 불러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김일성 가문이 학살한, 살육한 한민족만 칠백만 명에 달합니다. 육이오 사변을 일으켜서 삼백만, 구십 년대 중후반 대량 아사로 삼백만, 정치범 수용소에서 최소 백만 명 이상을 살해했습니다. 대를 잇는 김정은은 그 잔인함이 아버지와 할아버지에 필적하는 수준입니다. 김정은은 올 들어서 한국 방공망을 뚫는 신형 미사일을 연속 발사했고요. 이천십팔 년 미북쇼를 앞두고 잠시 멈췄던 핵과 아이씨비엠 도발 재개까지 협박하고 있습니다. 가진 거라고는 핵과 미사일, 그리고 남한의 간첩 조직밖에 없는데요. 이런 게 뻥일 수가 없죠. 과장된 얘기일 수가 없습니다. 현실이고 실제인데 말이죠. 그런데도 문재인 정권은 종전선언을 아직도 주장하고 여당은 전쟁할 거냐면서 국민 불안을 자극합니다. 자, 상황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기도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면 믿습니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이 모든 것들 땅과 하늘을 지으시고 그 가운데 인간을 지으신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deep state가 아니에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이 대적하는 계획을, 사상을 만든다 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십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그들은 바람 앞에 날아가는 겨 같은 걸 쌓아놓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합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 이 말씀을 믿습니다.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저희들이 여호와를 우리의 하나님으로 삼으며 주님의 기업으로 저희들이 선택된 자들임을 믿사오니 하나님 말씀으로 한반도 위에 응하여 주시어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 산산이 무너지게 하시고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자들, 많은 군대와 용사들의 힘을 자랑하는 자들, 하나님 그들이 스스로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교회를 해체하며 하나님이 대적하는 저 나라들의 계획이 폐하지게 하시고 그들의 사상이 무효화되게 하옵소서. 주체 사상의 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대적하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우상 숭배 가문이 예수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니 평양 김정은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니 평양 김정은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니 평양의 김정은 정권은 무너질지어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받게 하옵소서. 화를 받아 스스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한반도 남과 북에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살육자, 학살자들과 그들을 변호하는 세력들 남과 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무너지게 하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경외하는 자, 다윗 같은 자, 모세와 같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자들이 이 민족을 이끌며 마지막 때 하나님의 선한 일, 착한 일을 도모하게 하옵소서. 선교의 길이 열리고 그 열린 선교의 길을 따라 이 민족 백성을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으로 인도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